조용하신지 몰라서 조용하신지 아니면 관심이 많으시 조용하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지금 사 차 산업혁명 그리고 블록체인, 블록체인과 더불어 또 가상화폐 많은 지금 참 사회적 이슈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임 교수님 많은 이 이제 지식은 많으신데 이 짧은 시간에 이렇게 또 하시려니까 얼마나 힘드셨겠습니까? 근데 참 저도 어 제가 개인적으로는 작년에 한창, 작년 이맘때죠. 이맘때부터 아마 가상화폐가 우리 국내에서 이렇게 이제 수직 상승하는 때에 저도 조금 투자를 해서 많은 어 이익을 봤습니다. 한 열 배 이상? 그죠? 어, 다들 뭐 안 놀리시는데? 그죠? 어, 그죠? 그리고 뭐 또 주변에는 보니까 뭐 백 배 이상 본 친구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빨리 그만둔 걸 참 후회합니다. 솔직한 인간적으로. 근데 오늘 참 좋은 또 이렇게 귀한 이 주제를 가지고 발표해 주신 우리 임 교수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특히 또 오늘 우리 한국벤처혁신학회 또 창립 세미나에 또 귀한 또 제가 또 좌장을 맡게 돼서 우리 전인호 회장님에게 또 감사를 드리고요. 또 앞으로 학회가 정말 우리 이제 등재 후보지까지 <laughs> 가기까지가 참 힘듭니다, 원래. 그때까지 참 우리 모두 다 여기 오신 분들 다 힘 합쳐서 정말 이 학회가 우리가 잘 갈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우리가 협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여기 오늘 이제 패널로 진홍석 회장님과 김형욱박사님 우리 일단 패널 선생님들의 말씀을 듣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전인호 회장님부터 먼저.
아, 예. 소개받은 진홍석입니다. 저는 뭐 공학 쪽이 아니고 경영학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현재 방송사에 있으면서 이제 관광업계인 마이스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좀 사 차 산업혁명에 좀 관심이 많아가지고 관련된 뭐 글, 특히 이제 관광 쪽에서 어떻게 활용할 건가 이런 것들을 좀 올리고 뭐 관련된 이제 내용들 공부를 좀 하고 있는 뭐 입장인데, 뭐 그래서 이제 우리 전인호 회장님께서 저보고 좀 어, 패널로 참석을 해달라고 했는데 아마 수준이 많이 떨어질 것 같아서 걱정이 좀 됩니다. 어, 그 임 교수님 블록체인 강의를 정말 감명 깊게 잘 들었습니다. 정말 그 핵심 요소들이라고 할 수 있는 내용들을 다 커버를 해주셨고, 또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트렌드를 말씀해 주셔가지고 어, 미처 제가 따라가지 못한 부분까지 정말 앞서가시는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어, 강의를 들으면서 제가 조금 그 이제 생각했던 부분들 이런 것들, 특히 또 오늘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을 기반으로 한 이제 블록체인 얘기이기 때문에 이제 주로 또 이제 블록체인 관련된 쪽에 많이 포커싱 하시다 보니까 사 차 산업혁명을 조금 많이 놓치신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까지 좀 얘기를 좀 했으면 합니다.
일단 그 블록체인의 기반 사상이 어, 민주주의와 정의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마 여러분들 이해를 하실 겁니다. 그 사토시가 처음 블록코인, 아니, 비트코인 만들 때 그 처음에 자기 논문 쓴 거에 보면 이런 내용들이 정확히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그 저희가 지금 뭐 원화를 쓰고 있고 뭐 달러화 있습니다만은 이 가치가 점점점 시간이 흐름에 따라 떨어지고 있어요. 과거의 백 달러가 지금의 백 달러가 아니라 말이죠. 여러분들 우리 다 같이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건 어떻게 보면 국가가 사기를 치고 있는 거거든요. 계속해서 화폐를 찍어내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그 몇 년 전에 양적 완화라고 해서 어 미국을 비롯해서 뭐 중국도 그랬고 뭐 유럽도 그랬고 화폐를 막 찍어내 가지고 자기들의 경제 문제를 어, 해결을 하려고 노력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화폐 가치가 엄청 떨어지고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뭐 어떻게 대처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어, 심각하게 고민을 못했던 거고 그거에 대한 어떤 대처 방법도 없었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마침 이 사토시라든지 또는 블록체인의 그런 기본 정신이었던 그런 민주주의와 정의라는 것들이 왜 발권을 정부만 하냐 이거죠. 그리고 왜 너희들이 뭐 그런, 그런 권한을 가지고 이 경제 문제를 컨트롤하려고 그러느냐라는 데서 반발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런 것들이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이 화폐를 발행할 수 있고 서로 그 개인들이 서로 인증해주는 그런 그, 그 어떤 그 거래 수단을 우리가 스스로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해서 이제 나왔던 이런 개념이 바로 민주주의 그리고 정의의 그런 그 설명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근데 이제 그 우리가 하나 생각해야 될 게 이제 그 비트코인 그 채굴한다는 내용 많이 들으셨잖아요. 마이닝을 해야 되는데 엄청난 그 컴퓨팅이 필요하고 그걸 하기 위해서 전기가 엄청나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뭐 도시에서는 뭐 너무 열 때문에 못 한다고 할 정도로 뭐 시원한 데 가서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내가 얘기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런 그 이 블록체인이나 음, 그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런 cryptocurrency에 대한 문제로서 제기되는 것들이 환경 문제가 지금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 그, 그 거래 비용은 굉장히 적다고 하는데 채굴 비용에 대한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향후에 어떻게 해결을 할 건지, 그래서 이 블록체인이나 이런 그 cryptocurrency, 이 암호화폐들의 그 지속 그 발전을 위해서는 우리가 그 문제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문제들이 또 어, 향후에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초신뢰라는 말을 오늘 처음 들었는데요. 아, 정말 그 어, 혜안을 가지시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얘기하면서 뭐 초연결성이라든지 초지능성이라든지 이런 얘기 했었는데 그 기반이 되는 것이 바로 이런 초신뢰다. 그거의 기반 기술이 바로 블록체인이다라는 데는 저는 정말 공감을 합니다.
어, 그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가장 큰 기반 기술 두 개를 어, 빅데이터와 이 블록체인 이렇게 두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그 안에는 굉장히 다양한 기술, 기반 기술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아마 이 두 개가 핵심 줄기인 것 같고요. 근데 사실은 이 빅데이터라는 것은 그 상당 부분의 데이터들이 이제 아이오티라든지 이런 그, 어, 우리 주변에 있는 센서로부터 데이터들이 에, 모이, 모여진단 말이죠. 그 tipping point라고 해서 그 어떤 기술들이 펴, 어, 어떤 시점을 넘어가면은 그것들이 이제 엄청난 변화를 가져오는 그런 시점을 얘기하고, 이제 그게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을 통한 어떤 사회 전반에 대한 변혁을 우리가 얘기하는 건데, 바로 이제 이 그 데이터가 모이는 어떤 그 채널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오티의 어떤 그 위조, 위변조를 막을 수 있는 것이 바로 블록체인 기술이다라는 차원에서 볼 때는 어, 블록체인이 정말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굉장히 중요한 기반 기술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한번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 그 상황을 보면은 어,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이런 이제 준비들을 한다고 위원회도 만들고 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체계적으로 되어 있는 것 같지 않고 구호만 있지 구체적인 어떤, 어, 관리 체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안 돼 있다는 거죠. 뭐 쉽게 얘기하면 데이터 문제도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데이터 관련된 privacy law가 전 세계에서 가장 악명이 높습니다. 너무 그 보안을 위주로, 그 개인의 어떤 프라이버시를 위주로 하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활용도가 너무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 생성되는 여러 공공 데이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과연 누가 관리할 거고 어떻게 관리할 거고, 그 향후에는 이제 그 우리 과거에 뭐 석유라든지 뭐 노동력이 생산 요소라면은 앞으로 이 데이터가 생산 요소가 될 텐데, 이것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게 일반에게 우리 공개를 할 것인가 하는 이런 그 사회적 합의 부분, 이런 것들이 앞으로 굉장히 중요할 텐데, 아직 그 정부에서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어, 관리를 할 건지에 대한 계획들을 세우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이 의심스럽고요. 그리고, 어, 또 하나 지적한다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아이씨오가 금지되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블록 그 체인을 활용한 기술들을 기반으로 한 cryptocurrency들이 지금 불가능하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어, 발행을 하는 게. 그래서 그런 부분도, 어, 어떤 부작용적인 부분만 볼 것이 아니라 순기능적인 부분을 빨리 캐치를 해서 뭐, 어, 다른 그 나라와 마찬가지로 우리, 우리나라도 이것들로 어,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필요하지 않겠느냐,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싶습니다. 어, 아까 이제 그 일자리 문제 말씀하시면서 한 명이 백 명을 먹여 살릴 거기 때문에 아, 걱정하지 마셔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어, 그 너무 유토피아적으로 사 차 산업혁명을 보시는 게 아닌가 하는 좀 우려가 됩니다. 어, 그 사실은 그러기 위해서는 사회적 합의들이 필요한 거죠. 사회 복지정책이라든지 사회보장제도라든지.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제가 볼 때는 불가능한 게 아니냐. 인간의 탐욕을 근간으로 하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 자기가 생산수단을 많이 가지고 있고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나눠주겠느냐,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우리가 정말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이제 준비를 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사 차 산업혁명에서 말씀드리면 우리가 지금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산업혁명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앞에 인간들이, 그러니까 우리 호모사피엔스가 인지혁명과 농업혁명을 겪었었다라는 거죠. 그 인지혁명을 통해서 오늘날 그 우리가 이런 문명을 이룰 수 있었는데 앞으로는 에이아이가 그런 식의 인지혁명을 하지 말라는 법이 없다는 겁니다. 과연 그런 시대에 왔을 때 인간들은 어떻게 되느냐 이거죠. 그 당시에 우리하고 같이 살고 있던 네안데르탈인이라든지 다른 유인원들은 다 사라졌습니다. 호모사피엔스가 다 없앤 거죠. 근데 에이아이가 만약에 그렇게 파워풀해진다면은 우리가 그거를 이제 우리 인간보다 에이아이가 더 그 파워풀해지는 시점을 singularity라고 해서 특이점이라고 하는데, 그 시대 이후에 과연 인간들이 어떻게 계속해서 에이아이와 같이 어 우리가 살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이 지금 굉장히 준비한, 어, 준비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거에 대한 교육이라든지 윤리 문제 또는 뭐 도덕적인 이런 기준들을 빨리 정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간 관계상 그냥 김형욱 박사님 말씀 다시 듣기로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전자인증의 김형욱 박사입니다. 좀 제가 시간이 짧은 관계로 짧게 좀 말씀드릴게요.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작년 사월 달에 이더리움 기반에 대한 프라이빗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지금 서울대 인근에서 비트쿠폰이라는 서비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공인인증 기관이다 보니까 인증서를 검증하는 부분에서 많이 블록체인을 적용을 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하신 엄 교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정부 쪽에서 지금 지원하고 있는 사업들이 한 여덟 가지 사업 정도가 있습니다. 국토부에서는 부동산 종합공부 시스템에서 블록체인을 적용하는 사업이 나왔고요. 관세청 같은 경우는 개인 통관 서비스 플랫폼에서 나오고 있고, 농림축산식품부 같은 경우는 이력관리 시스템, 그리고 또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그 온라인 투표나 외교부 같은 경우는 이 아포스티유에서 인증서 발급하는 시스템에서 지금 블록체인에 대한 부분을 적용을 하고 있으나, 지금 아까 엄 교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서울시 같이 삼성 에스디에스나 에스케이씨엔씨, 뭐 엘지나 대기업 위주의 사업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블록체인 플랫폼 같은 경우는 오픈소스 기반이다 보니까 플랫폼을 개발하시는 거는 어렵지가 않아서 벤처 사업자들이 많이 나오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런 그 정부에서 나오는 사업 자체가 그 중소기업이나 벤처기업이 아닌 대기업 위주로 좀 사업이 흘러가다 보니까 이런 사업을 기획하는, 서비스를 기획하는 부분이 좀 많이 미흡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을 좀 장려하기 위해서는 영국이나 독일처럼 정부 지도하에 meetup이나 뭐 그런 각종 모임을 만들어서 블록체, 블록체인 기반의 그 서비스 개발을 위해서 벤처 기업에 대한 incubating이 좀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시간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로 우리 임 교수님에게 바로 말씀.
저는 특별히 드릴 말씀 없고요. 그냥 아까 뭐 벤처나 다른 질의, 질의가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 플로어에서 일단 질문 받겠습니다. 한 십이 분 남았습니다. 그래서 질문, 그 시간 내에 질문 받겠습니다. 네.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좀 갖다 드시죠.
시사경제신문의 정영수입니다. 그 지금 교수님들이나 또 우리 이 패널 여러분들께서 하신 말씀을 듣는다 그러면 자의 우리나라 이 금융산업에 있어서 상당히 그 미래 예측 불가능한 혁명적인 시대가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을 됩니다. 근데 우리가 그동안 그 고정관념으로 갖고 있었던 그런 재산 증식이나 기타 그 이 화폐 중심의 거래에 있어서 어떻게 그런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인가가 상당히 좀 궁금합니다. 그리고 어, 또 한 가지는 지금까지 유통됐던 그런 그 이, 이 뭐라 그럴까 종이 화폐들하고 또는 그 새로 체인, 음, 개발되는 블록체인 이런 부분들이 상호 융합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 없는 것인지, 또는 어, 재산 증식에 있어서 우리 과거 어르신들이나 또는 그 과거 이 세대들이 진행해왔던 것은 사실상 성실하게 벌어서 성실하게 저금한다는 그런 개념이었거든요. 근데 과히 저런 그 산업혁명과 이 블록체인을 통해서 앞으로 시대가 많이 변하고, 또 아까 우리 저 진홍석 박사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그 옛날 그 우리가 이 살아왔던 시대하고 지금하고 가령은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시대에서 비춰본다 그러면은 어, 상당히 그 이 화폐 거래에 있어서 이 변화 또는 그 재산 증식에서의 변화 이런 것들이 궁금합니다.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어려운 질문입니다. 저는 사실 제가 한 두 달 전에 한국은행 본점에서 정말 핵심 되시는 분들 한 오십 명 모아놓고 한 두 시간 동안 맞짱 토론도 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통화정책을 어떻게 할 것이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전통적인 화폐는 어떻게 될 것이냐. 저를 포함해서 많은 학자들이 얘기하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cryptocurrency가 지금에 있는 모든 화폐를 예, 없앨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가 지금 이백 개 국가가 넘듯이 cryptocurrency도 지금 현재 천오백 개, 천육백 개 되지만 그, 그 이유는 그 노원구 화폐처럼 지역 화폐까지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전 세계가 하나로 통일되지 않는 한 그 cryptocurrency 종류는 많이 늘어날 수 있고요. 또 전 세계가 각각의 국가 경제 시스템이 있는 한 기존에, 기존에 있는 그 피아트 법정 화폐는 살아 있습니다. 다만 예, 디지털 경제가 확산되면 확산될수록 디지털과 연계된 cryptocurrency가 장기적으로 최고 한 삼십 퍼센트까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많이 돌아다니는 문서에 의하면 그 이천이십칠 년에 약 십 퍼센트 정도는 이 cryptocurrency가 차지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가장 길게 봐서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차지할 거 보고 있고, 그 다음에 그 화폐 뭐 본질 문제인데 저는 그렇습니다. 제가 시간이 없어서 말씀 못 드렸지만 제가 천육백 개 코인 중에 최소한 제 눈에는 비트코인은 코인 같아요. 돈, 화폐 같아요. 그렇지만 이더리움은 제 눈에는 플랫폼입니다. 그 다음에 리플은 제 눈에는 프로토콜입니다. 걔는 스위프트 기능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코스모스는 인터페이스예요. 또 다른 것들은 디앱이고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예, cryptocurrency 전부 다 화폐 코인만 보시는데, 그래서 화폐의 본질은 가치 이전, 가치 축적, 그 다음에 가치 척도 그런 게 전통적인 개념이었다면 향후에는 그걸 넘어서 그 자산 인증, 자산 보존, 또 자산 증명 그런 기능까지 포함되기 때문에 지금의 눈높이와는 다른 눈높이 보면은 상당히 확산될 것으로 봅니다. 예, 예를 하나만 더 주면 여러분들 저는 이제 서울에 살다가 이제 대전 내려왔는데요. 집값이 쌉니다. 그렇지만 집을 사고 팔 때 집문서 보통 몇십만 원씩 하, 하나요? 잘 모르겠습니다만 집문서 하는데, 근데 만약에 집문서를 블록체인을 만들면은 위조, 위변조 불가능합니다. 지금 기술로. 그 집문서를 블록체인 만들고 위변조 불가능한 거 만 원 받으면 하겠습니까? 저는 해요. 지금 위변조 가능한 집문서 몇십만 원씩 주는데 위변조 불가능한 거 만 원밖에 안 받는데, 아까 제 그림 블록체인 해놓으니까 아무도 자기 거 증명 못, 제 거 아닌 자기 거 증명 못 하듯이. 그래서 이런 것도 실생활에 쓰일 수 있는 블록체인들이 늘어날 수가 있고요. 또 어떤 자산을 쪼갤 수가 있습니다. 디지털 자산을. 그런 면에서 그 실생활에도 지금은 아니지만 확산되면은 그 자연스럽게 스마트폰 침투, 예, 실생활에 스며들었다시피 블록체인도 그런 날이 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좀 참고로 좀 더 말씀드리면 블록체인의 핵심 기술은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위변조 방지거든요. 그래서 데이터를 분산 저장을 하면서 위변조를 방지하는 건데 저희 나라가 아직까지 좀 화폐에 대한 너무 민감하신 부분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부동산 등기 관리나 그런 부분도 블록체인으로 관리를 할 수 있고 좀 위변조되는 문서, 외교 문서나 그런 부분도 블록체인으로 저장을 하면 이 문서가 맞는지 틀린지를 검증하는 역할을 하는 그런 시범 사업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발전이 돼야지 전체적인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맞는 취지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른 질문 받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만 여쭤보겠는데요. 지금 그 cryptocurrency가 천, 만, 어, 천육백 개 정도 되는데, 아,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아이씨오가 안 돼가지고 스위스 가서 아이씨오하고 어, 몇 개 아이씨오 한 줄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은 제가 하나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돈이 된다면은 좀 있으면 이제 삼성 코인도 나오고 현대 코인도 나오고 다음 코인, 네이버 코인 막 나올 텐데요. 그러면은 기존의 상품권하고 무슨 차이가 있죠? 그리고 기축통화는 거기 그 기축통화가 만약에 변한다면은 어, 화폐의 본질적인 이제 교환 가치가 없어질 텐데 그걸 어떻게 대처하시겠어요?
네, 아주 예, 근본적이고 좋은 질문입니다. 지금의, 그러니까 지금 노원구 화폐 같은 경우는 또 다른 김, 김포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일부 추진하는 코인들이 기존의 상품권까지 흡수하는 코인으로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이제 제가 단순하게 퍼블릭이냐 프라이빗이냐 블록체인 구분한다면 노원구 화폐는 프라이빗입니다. 퍼블릭이 아니고. 그 지금의 비행기 마일리지 또는 어떤 물건을 사고 나면은 포인트 적립되는 거, 그런 거는 지금의 기술로도 가능하고요. 거래가 됩니다. 그러나 아까 블록체인 그에서 나오는 그런 화폐는 그 세 가지 인센티브가 있습니다. 특히 퍼블릭에서는 예, 마이닝 같은 경우에는 그 블록을 생성 과정에 참여함으로써 보상을 얻는 거죠. 그 보상을 코인으로 받는 거고, 그, 그 거래를 하면서 이 거래가 진위가 맞는지 또는 거래 승인 과정에 validate를 참여해서 수수료를 받습니다. 그 세 번째는 제가 아까 코인이 아니고 플로, 플랫폼이고 프로토콜이고 아, 인터페이스를 한 이유가 이렇게 각종 산업에 쓰이면서 가치가 올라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삼 코인은 완전히, 완전히 틀린 개념이고요. 마지막 이제 아이씨오 문제는 저희가 그렇습니다. 아직은 이제 블록체인 자율규제협회에서 규정을 만들고 있는데 현재는 그 스위스에서 하고 있고, 말씀드린 대로 한국의 아이씨오를 진행한 회사가 저는 실시간으로 제가 여기 맹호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 열두 개 정도가 한국 코인이 나와 있고요. 제일 먼저 나온 게 이제 보스코인이라고 그 박창기 대표님이 가장 먼저 하신 건데 현대코인도 스위스에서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큰 문제 없습니다. 다만 스위스에 있는 엠엠이라는, 엠엠이라는 그 블록체인 아이씨오 회사들은 천문학적인 돈을 걷어들이는데 그게 안타까울 따름이죠. 블록체인은요, 기본적으로 글로벌입니다. 아이씨오가 어디에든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씨오가 한국에서 하든 한국에서 못하든 우리가 한국 사람들이 만든 그런 블록체인 cryptocurrency가 생성돼서 세상에 쓰여지고 가치가 높아지면 큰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의 규제를 제가 지금 찬성하는 그런 얘기가 아니라 물론 허용이 돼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이씨오를 어디서 하냐 문제가 아니라 그 블록체인은 전 세계가 참여해서 전 세계 누구나 노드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지역이 문제가 아니라 그 효용성, 그 가치성에 좀 초점을 뒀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이씨오를 떠나서요. 지금 이제 그 잘 보시면은 가상화폐를 그 아이씨오하고 만드시는 분들이 어떤 논의를 하고 있냐면은 일정 부분 올려서 먹고 튀자, 그런 논의까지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실제 여러분들이 실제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피해자가 되는 거예요. 아이씨오 해서 아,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삼백억 아이씨오 해가지고 천오백억 만들어가지고 먹고 튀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가상화폐 그 말씀하신 처음에 이제 뭐 천만 개든 이천만 개든 만들어가지고 비트코인도 지금 최초 하고 있는 사람이 그 일부를 자기가 이제 수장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 도대체 화폐 가치는 어디서 나오죠?
아, 사실 제가 지금 질문하신 선생님이랑 나중에 좀 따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답이 있습니다. 제가, 제가 일부러 이 파일을 갖고 왔는데 화폐 가치는 어디서 나냐에 대한 제가 다른 나라 화폐도 갖고 왔습니다. 본질이 뭔지. 제가 실제 택시, 저기 터키나 딴 나라에서 택시 타고 잔돈 받은 건데 동그라미가 수도 없습니다. 화폐 가치가 어디서 나왔냐 제가 이따 답을 드리겠습니다. 다만 그 이렇게 그 그래서 지금 스위스 엠엠이 같은 회사들은 아이씨오를 출범시킬 때 아무나 안 시킵니다. 최소한 그 로드맵이 있는지, 그 다음에 기본적인 그 알고리즘이 돼 있는지, 그 다음에 백서에, 백서상에 보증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투자자들을 보호할 수 있는지, 어느 정도 갔을 때 그 validator의 그 수익 구조라든가 배분 구조가 맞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리스트 만들어서 거기에 적합한 기업들만 아이씨오 해주고 있습니다. 중국처럼 지난 얘기지만 칠십 개 중에 육십칠 개 짝퉁이 나오면 그 폐쇄돼야죠.
지금 말씀처럼 극히 일부 나라에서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과거와 틀려서 아무나 못 만들고 우리도 예, 자정위원회를 만들고 자체 아이씨오 규정을 만들고 있어서 그런 것이 시행된다면 지금의 아이피오, 벤처캐피탈 자금 모으는 방식에 준하는 방식의 그런 규정이나 제도가 되면은 큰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다만 그 이후에 그 코인이, 그 토큰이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 문제는 그 플랫폼의 성능에 딸렸고 인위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시간 정확합니다. 다섯 시 삼십 분입니다. 여기서 일단 마치고.